상식한바퀴를 사랑해주시는 여러분들 hi! 우리 문화와 다른 나라의 문화들, 한국에선 당연시해왔던 걸 외국에서는 하면 안된다? 세계의 특이한 금지사항 TOP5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포켓몬고에 대한 인기가 많다고 합니다. 사실 포켓몬고의 인기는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 하지만 이런 와중에서도 포켓몬고를 정부 차원에서 금지시킨 나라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슬람교가 창시된 나라 사우디아라비아는 자신들의 나라에서 이슬람교의 예언자 무하마드가 탄생했고 여러가지 이슬람교에 대한 성지가 많은 관계로 어느 나라보다도 까다로운 이슬람 율법을 갖고 있는 나라로 유명한데요. 포켓몬고를 금지시킨 이유도 바로 이 종교적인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우디 정부에 의하면 포켓몬고는 상대방보다 높은 가격을 내고 포켓몬을 구입한 사람이 이기는 방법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도박적인 요소가 포함되어 있고 진화라는 불경한 짓을 하기 때문에 다신교를 조장한다라는 이 두 가지 이유를 들어 포켓몬고를 아예 사우디에서 하지 못하게 해놨답니다. 그리고 포켓몬스터 게임에서 사용되는 카드에 별이 등장하는데 이 별 모양이 유대교의 표식이랑 비슷해서 이슬람 국가인 사우디아라비아는 이를 받아들이지 못한다고 하네요. 이런 이유로 사우디에서는 포켓몬고를 할 수도 없을 뿐더러 피카츄와 같은 포켓몬고 캐릭터를 구입할 수도 없고 외국에서 구입해서 가져온다고 하더라도 길거리에서 갖고 돌아다니면 끌려간다고 합니다. 덴마크에서 갓 태어난 아이의 이름을 마음대로 지을 수 없다고 합니다. 정부에서 승인한 24,000개 이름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며 승인된 이름 외에 다른 이름을 지어주고 싶다면 정부의 허가를 받아야 한다고 하죠. 당국은 이러한 명명법을 제정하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그들은 부모의 욕망에 맞는 이상한 이름을 부여받지 않도록 자녀를 보호하려고 노력합니다. 많은 어린이들이 다른 이름으로 인해 더 어릴 때 학대에 직면한다고 하며 이름은 또한 혼란 없이 어린이의 성별을 식별하기 위해 규제된다고 하죠. 이 법은 희귀하거나 고귀한 역사의 덴마크 성을 보호하기 위해 사용된다고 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택시를 타면 앞좌석, 뒷좌석 어디에 타시나요? 보통 대부분의 사람들이 앞좌석, 보조석에 탈 겁니다. 하지만 미국에서 택시를 타시면 보조석에 앉지 마시고 뒷좌석에 앉아야 합니다. 미국에서는 택시를 탈 때 절대 보조석에는 앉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는 개인의 사적 공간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는 문화가 택시에도 그대로 적용되기 때문이죠. 택시 보조석은 택시 운전사만의 공간으로 인식되고 있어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보조석엔 앉지 못한다고 하네요.
남성 헤어스타일에 관심이 많던 이란 정부는 2010년 적절한 남자 헤어스타일이란 정책을 발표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여기에 머리를 뒤로 묶는 포니테일과 뒤가 긴 머리, mullet 헤어 등이 금지 항목으로 설정되어 있다고 하며, 이란 이슬람 문화선도부는 남성들의 서구식 헤어스타일이 반항적이고 반이슬람적 정서를 부추긴다며 이를 금지하는 내용의 공문을 전국 이발소에 내려보냈고, 여기에는 특정 헤어스타일을 금지하는 내용과 바람직한 이슬람식 헤어스타일을 보여주는 사진이 포함돼 있다고 하죠. 바람직한 헤어스타일은 머리를 기른 상태에서 단정하게 옆머리와 뒷머리만 커트하도록 돼있고 약간의 젤은 발라도 된다고 하며, 또 이슬람 신자임을 보여주기 위해 턱수염을 기를 것도 권장한다고 하죠. 이러한 머리 모양이 이란인 얼굴, 문화, 종교, 이슬람 율법에 어울리는 것이라고 당국은 선전한다고 하네요. 하지만 젤을 발라 뾰족하게 세운 짧은 머리나 장발은 반항적인 서구 스타일로 규정, 강력히 단속한다는 방침이고, 이런 스타일은 체제 전복이나 서구식 이데올로기를 상징한다는 것이죠. 최근엔 이 방침에 따라 유럽 유명 축구선수의 헤어스타일을 흉내낸 남성들이 끌려가서 머리털을 잘리기도 했다고 하죠. 호주에서는 가슴 A컵 이하는 성인물에 출연 금지시킨다고 합니다. 가슴이 작은 여자가 성인물에 나왔을 경우 성숙이 채 이루어지지 않은 19세 이하의 아동 및 청소년을 연상시킬 수 있다는 이유로 금지되어 있다고 하죠. 이 법안을 보고 가슴이 작으면 여자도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런 법안이 생긴 이유는 가슴이 작으면 성적으로 성숙하지 않은 느낌이 들어서 아동들을 연상시킬 수도 있기 때문이라고 하죠. 네, 오늘은 세계의 특이한 금지사항 TOP5를 알아봤습니다. 세계는 넓고 하지 말라는 것도 많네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다른 주제들도 이어서 봐주시고요. 상식한바퀴는 여러분들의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을 좋아합니다.